그 다음에 이제 다들 인식을 못했겠지만 여기 도로입니다. 지금 도로인데 주변 소리가 어때요?
어?
그러니까 너무 조용해, 너무 조용해.
기가 막히죠?
오!
그 제가 집에 그 지브이 세븐티와 비교를 해봤는데 얘가 더
음.
더 조용한데요?
조용해요. 그 electrified 지브이 칠십하고 비교하면 어떤 것 같아요?
지금 거의 모르겠어요. 우열을 잘 모르겠어요.
그죠?
네.
그렇다니까? 그래서 아까 타고 오면서 얘가 오히려 난 지점이 있다니까? 어떤 점이 낫냐면 얘 하부 쪽의 소음을 더 잘 차단한 것 같아요. 주행할 때 소음이 많이 안 올라오고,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구조적인 에프에프티가 얘가 좀 더 잘 된 것 같아요.
음, 음.
음,
잠깐만.
예전에 그 스포티지 타면서 야, 이 저렴한 차가 왜 이렇게 엔브이에이치가 좋지? 그런 생각을 했는데 그 차는 속도를 높이거나 노면 상태가 안 되면 그냥 훅 올라왔거든.
아, 여전히, 그래, 여전히 맞아.
예, 얘는 안 올라와요.
음.
음.
그러니까
아, 고속에도 괜찮아요?
네, 에프에프티 설계 잘 된 데다가 물리적인 흡음, 흡음재까지 이게 플러스가 되니까 얘가 시너지가 확 나버리네.
음.
지금 일 차선 쪽이 좌회전 차선이라 그쪽 차들이 먼저 지나가잖아요. 버스 말고는 소리가 아예 안 나요.
그러게.
그러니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너무 조용하잖아. 이게 녹음 상태 가운데다가 놓고 있고 각자 안 차고 있는데 보나마나 소음 기가 막히게 들어올 거야.
네. 그럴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지금 도로 상태에서 이렇게 거친 부분 넘어갈 때의 느낌도 되게 부드러우면서도 안정감이 있어요. 또 한번 흔들림이 생겼더라도 지저분하게 중심을 잡지 않고 깔끔하게 잡아.
여기도 지금.
네, 지금도 보면은 그냥 쭉 하고 올라가.
어, 아예 모르겠는데, 거의?
네.
거의 모르겠는데요?
그러니까 이게 아까도 타고 오면서 요즘 기아하고 현대하고 서로 경쟁을 하는지 아니면 니들 상품 기획은 내 알 바 아니다 하는지, 현대가 이럴 거 아니야.
음.
이거 보고서 어이 기아, 니네들이 대중차인데 이브이나인을 이렇게 해놓으면 우리 제네시스 어떻게 하라는 얘기야? 얼마나 높이란 얘기야 하면 이제 기아가 이러는 거지. 그럼 내가 알 바 아니지.
그건, 그건,
그걸 내가 왜 신경 써?
어.
그건 니들이 알아서 하세요. 뭐 이런 거죠.
It's my not business지. <laughs> 그건 니들 일 아니야?
근데 그런 거, 그런, 정말 그런 상황이라면 소비자한테 좋은 거죠.
그렇지. 그 이게 뭔가 회사가 커지면 그런 대립관계가 생길 수 있다니까요.
아,
이게 또 명확하게 이제 법인은 분리가 돼 있잖아요. 물론 뭐 위로 올라가면 다, 예, we are the world지만, 그렇지만 이제 직원들은 또 그렇게 생각을 안 할 수 있단 말이지.
뭐, 그렇겠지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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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렇죠.
근데 실질적으로 이 차가 그렇게 도약을 해버리면 이브이 시대의 기아가 브랜드의 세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브랜드 세탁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근데 이제 타고 오면서 얘가 완벽한 프리미엄이 아니다라는 게 어디서 티가 나냐면, 본질, 엔브이에이치, 승차감, 그리고 주행 안정감 이런 본질은 돈을 때려 부은 건 맞는데, 이런 컵홀더나
음,
또 이런 수납함에다 뭘 집어넣으면 찌걱찌걱 조-, 잡음이 나요.
음, 음.
그러니까 이런 데는 돈을 때려 못 부은 거지. 여기까지는 신경 못 쓴 거야. 그래서 컵을 넣고 이 물을 여기다 내가 집어넣는데, 물을 여기다가 이렇게 집어넣고 달리잖아요? 그러면 어, 어, 이러면 계속 어딘가 찌걱찌걱 소리가 나.
여기 오기가 들어있어. 음.
계속 어디선가.
음,
이거 봐, 이거 봐.
아, 야, 짜카짜카짜카짜카 소리 나온다.
드르르르 하고, 어,
아,
음.
이렇게 한다고. 근데 이거 두 개 들어봐. 물도 들어봐. 안 타.
음, 음, 음.
이런 데서 오는 거지. 그러니까 얘가 태생이 대중 브랜드라 모든 부분에 돈을 바를 수가 없는 거지.
아, 어쩔 수 없는.
어. 그래도 기아가 할 수 있는 건 다 했다. 요, 이건 하극상이지. 왜냐면은 이 정도 엔브이에이치를 구현하는 대중 브랜드는 일단 없다고 봐야 돼요.
아, 근데 버스 방금 우웅 하고 지나가는데 너무 조용하네.
그러니까요. 어. 멀리 지나가는 것 같다니까?
바로 옆 차선에서.
어.
심지어 이런 애들은 들리지도 않고요. 버스만 들려요.
어, 이 자동차는 그냥 안 들려.
그나마도.
지브이 칠십보다 더 조용한 것 같은데.
아, 좋다니까요. 그거 매일 타잖아, 형님이랑 저랑.
응, 응.
알거든, 그 느낌을. 그래서 얘를 딱 탔는데 뭔가 귀에다가 한꺼풀을 더 집어넣은 느낌이 되니까? 우리는 늘 타니까 약간만 이게 바뀌어도 그 느낌이 확 체감이 되고 역체감이 되거든.
제 생각에는 active road cancelling이 좀 더 강화된 거 아닌가 싶긴 한데,
그것도 강화됐고 조금씩 조금씩 다 올라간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지난번에 우리가 늘 말했잖아요.
예.
그, 그 전기차 시대가 되면서 기술적으로 신경을 더 써야 될 몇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 active road noise cancelling 그 중에 하나라고.
그렇죠.
응? 점점 이게, 이게 만약에 다른 데서 이루어질 수 없는 정도의 레벨로 이미 another level로 가버리면 품질에 확 차이가 나버릴 거예요. 음.
음. 그리고 이제 또 혼자 오면서 얘기를 한 건데, 이게 이제 차가 보면 본질을 찾아가고 있다라는 게 이 실내 구성에서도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가 왜 사회생활 오래 하다 보면, 아, 원래 잘 배우고 배경이 좋은 사람과 사기꾼 구분 금방 한다고.
음, 음.
겉을 화려하게 꾸몄지만 화려하게 꾸몄다 그래도 정말 본질이 있어서 꾸민 사람과 아무것도 없는 사람은 몇 번 보면 알거든.
차도 그래요. 예전에 우리가 왜 독일차 좋아하던 게 독일차 르네상스가 구십 년대였잖아요. 그때는 독일차가 정말 정갈하고 뭐가 겉으로 드러나는 게 많이 없었어요. 보면 야, 이 차가 야, 이렇게 본질이 잘 갖춰져 있고, 아, 그런데 조금 뭐 부가 기능은 약간 좀 쓰기 불편하고, 아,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뭐 이런 느낌이었어.
맞아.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고급스럽다는 말 자체가 되게 차분했거든요.
음, 음,
차분하고 진중하고 화려하진 않은데 뭔가 이 깊이 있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이게 좀 느낌적인 느낌이긴 하지만 요즘 독일 차들 보면 되게 화려하게 치장을 했어요, 실내를요. 근데 얘는, 네, 얘는 물론 요즘 스타일인 게 없지는 않은데, 그러니까 제가 되게 절제된 화려함이라는 말을 되게 좋아하는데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얄팍해졌어. 음,
뭐 절제된 화려함도 없어요. 얘는 그냥 심플해.
<laughs> 맞아요. 요거 하나 딱 있고 나머지는 되게 차분해요.
그 얘 디자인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고급 한식집에 정갈하게 담겨져 있는 반찬 그릇 같은 느낌이에요. 딱 그렇게 담겨져 있어.
어.
그러니까 지금 제가 얘기하고자 하는 게 뭐냐면, 누군가를 만났는데 온몸이 다 명품이야. 비싼 거를 그냥 다 걸쳤어. 뭐 알만한 브랜드 다
음, 음.
음, 음, 음.
걸쳤는데, 그런 모습을 보면 우리가 그 사람이 정말 잘 어울리게 그 자리에 맞게 명품을 했다 그러면 멋있죠. 그런데 막 울긋불긋하게 막, 예, 그냥 누가 봐도 막 마크 이만한 루비통 뭐, 뭐 마크 구찌 마크
그렇지. 조합이 안 맞아. 음, 음.
굳이 이만한 거.
벨트 이만한 거 하고, 여기다가 톰 브라운 삼색 그거에다가 누가 봐도 막 편하게 나 명품이야 이런 사람들이 왜 그렇게 치장을 하고 다니냐면, 사실 본질이나 배경이 좀 약한
예.
그렇지.
사람이, 그렇죠, 내가 이런 명품을 사서 입을 만한 대단한 사람이야 라는 거를 과시하려는 목적이 있어요.
부족하기 때문에 그걸 덮으려고 하는 거잖아.
부자들이 명품을 안 한다는 게 아니야. 명품을 해요. 하긴 하는데 필요한 부분에 딱 요소 요소에 잘 쓴단 말이에요.
맞아요.
매칭을 잘 시키고, 왜?
그렇죠.
자기는 본질이 있으니까 자기가 취향에 좋아하는 부분 몇 개만 자기가 선택해서 하는 뭐 그런 것들이 우리가 사실은 진짜 멋이다, 찐 멋이다 얘기를 하는데, 물론 이거는 뭐 개인마다 다르니까 일반화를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지금 독일차는 우리 장 팀장님 얘기했듯이 벤츠는 그 안에서 빠빠빠빠빠빠 나이트클럽이야.
거의 너무 화려해가지고 어우 정신이 없었어요.
어어어. 어, 그냥 그러면서 막 이렇게 춤추면서 옆에서 하면서 니 뭐 어디서 왔어?
예.
이러면 딱 맞아. <laughs> 우리, 우리, 어?
아니 심지어 S클래스가
어. 그러니까. 그 다음에 BMW는 좀 나아요. 난데, 안달이 나 있어.
음,
나를 고급스럽지 않다라고 너희들이 말할 수 있을까? 여기 들어왔는데? 이런 느낌이야.
아 약간
이걸 보고도 내가 전기차 시대에 고급스럽지 않다라고 네가 과연 말할 수 있을까? 이런 거예요.
그러네요.
그 다음에 다른 브랜드들은 또 말할 것도 없어. 중국은 뭐, 중국은 아주 염병을 하고 있어.
<laughs>
아주 그냥 붙일 수 있는 건 다 붙여.
너무 너무 휘황찬란해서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중국 사람.
현대가 이렇게 정갈한 브랜드인가?
현대라고 하면 또 기분 나빠할 수도 있어요.
아, 기아구나.
기아가.
기아가.
<laughs>
죄송합니다. 기아가. 어, 기아가 이렇게 정갈한 브랜드였나? 아, 진짜, 진짜 정갈하잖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있을 건 다 있는데, 여러분. 뭐 시각적으로 그냥 모니터요? 이 정도면 됩니다. 왜? 여기에는 내가 항상 강조하는 게 이거야. 자동차를 탔을 때 제일 중요한 컨텐츠가 뭐게? 제일 중요한 컨텐츠는 우리 창밖에 보여지는 이 장면이에요.
그렇죠.
이게 제일 중요한 컨텐츠야. 그러니까 이 컨텐츠를 잘 다뤄야 돼. 여러분들이 컨텐츠가 무슨 영화 보고 음악 듣고 이 컨텐츠가 아니에요. 창 밖으로 외부와 내부를 연결해서 우리가 안전하고 편안하게 이동수단으로서의 목적을 잘 이룰 수 있도록 얘가 그 중간에서 역할을 하면서 최대한 외부의 정보를 불편 없이 우리가 취득해서 나아갈 수 있게 하는 이 컨텐츠를 잘 다뤄야 돼요.
네.
그러면 아니 도대체 자동차에서 무슨 컨텐츠를 보여주려고 하길래 모니터를 막 위에다가 달아놓고 옆에다 달아놓고 이 염병을 하고 있어 아주 그냥.
심지어 움직여.
이런 것들은 차가 멈췄을 때, 저도 예전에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 프라이빗한 공간으로 얘를, 이 컵 홀더 이거 고쳐야 된다. 이거 이거 진짜 컵 했을 때 지직거리는 건 진짜 짜증난다. 이거 놓쳤구나 이거.
근데 이런 거는 뭐 그 요새 그런 거 팔아요. 여기 그 스펀지나 그거.
아이, 그러니까 이런 어,
그래서 송각이 하면 안 되지.
그쵸.
이런 송가게 하면 안 돼. 요거, 요거는 진짜 손봐야 돼.
요거는 프리미엄이 아니다.
어.
지브이 칠십도 컵 홀더 저 마음에 안 들어요.
그러니까 또 우리나라가 아직 거기까지는.
아직 디테일이 조금.
어. 어쨌든 그런 측면에서 모니터가 정말 하고 싶으면 정차했을 때 요렇게 올라온다든가 숨어 있다가 올라오게 그렇게 하라고.
그쵸, 그쵸. 그렇죠. 롤러블 있잖아요. 뭐 엘지나 삼성이나 쫙 올라오고.
어. 사실 운행할 때는 이게 필요가 없어요. 운행할 때는 딱 요거면 돼. 그러니까 요 본질을 잘 가져가고, 저렇게 멈춰 있을 때는 여기에서 내려오거나 저기에서 올라가는 거 해주면 좋지.
네.
Nice to have예요. 하지만 필수는 아니야. 안 해도 상관없어.
그렇죠.
그런데 벤츠도 그렇고 BMW 그렇고 그걸 하는 거는 뭐라고 안 해요. 하는 건 뭐라고 안 하는데 그것부터 강조를 하는 거야, 이 친구들이.
아, 맞아요.
어.
그게 본질처럼 돼버리면 안 되지.
그런 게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벤츠나 BMW가 이제 모니터 팔이가 됐어. 가전 업체가 된 거야. 그리고 옵션 팔이었던 현대기아가 이제 자동차 장사꾼이 된 거야, 이제.
그러네요.
이제 자동차를 파는 업체가 된 거야. 바뀐 거지, 이제는.
야,
그래서 그걸 여러분들이 유의 깊게 보셔야 된다니까.
두 분 앞에서 할 말은 아니지만 오래 살고 볼 일입니다.
어.
<laughs>
왜? 뭐 우리 태어날 땐 순서 있어도 가는데 순서 없어.
아, 네.
어, 괜찮아.
뭔가 당한 것 같은데.
어. <laughs> 가는데 순서 없다. <laughs>
아, 웨이슈 형님 아니셨어요?
아이고, 아이고.
음, 그래서 우리가 본질이라는 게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근데 이 본질을 딱 해놓고 보면 나머지가 필요 없어. 김드라 봐 얼마나 순수해. 근데 얼마나 김드라에게 그 보이지 않는 아우라가 있냐. 본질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본질이 있는 사람은 중요하게 생각 안 해, 거치장을. 지금 현대나 기아가 내부 치장을 통해서 뭔가 딱 들어왔을 때 사람 혼을 빼놓으려고 안 한다는 거.
맞아요.
네.
이게 나 진짜 좋은 시그널이라니까?
점잖해졌어요. 네, 네, 좋아요.
예. 근데 독일 전기차들은 혼을 빼놓으려 그래.
상황이 반대가 되고 있어.
그러니까.
막 크리스탈 막 이렇게 해놓고, 아, 물론 좋지, 좋아, 나쁘다고 하는 소리가 아닌데.
그러니까 기본이 갖춰진 음. 상태면 좋지. 근데 그게 주객 전도가 되면 안 된다는 거지.
근데 예전에, 어, 어. 형님 예전에 우리가 뭐 보고서는 막 눈물을 흘렸어요. 비하인드 스토리.
음.
우리가 Valvetronic을 이렇게 개발했다. 엠 일삼삼, 일삼구 엔진 이거 원래 뭐 비하인드 에프원의 사기통으로 갈까 말까 뭐 이러면서 우리가 그거 가지고 와 역시 니들은 하면서 막 엉엉 울었거든.
맞아요. 음, 음,
그리고 현대기아는 언제 그 당시에 이 친구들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모니터요? 그게 왜 필요한데? 터치? 위험해. 아니 뭐 음악 뭐 하나 들어, 그냥 엔진 소리 들어요 이러던 친구들이야.
그렇죠. <laughs> 그렇지.
그럼 우리가 거기에 속아 넘어갔어. 그렇구나. 어, 본질은 그게 아니구나. 그러면서 아니 왜 여기에 이런 것도 없냐 그러면 막 혼냈다고. 음. 야 지금 본질이 지금 이 벤츠 BMW 지금 엠에이엠지가 지금 추구하는 바가 이 철학이 이건데 여기서 모니터 따위를 이랬단 말인데, 전기차 시대가 되니까 이제 지들이 고객님 극장이 펼쳐집니다. 모빌리티 시어터, 어우씨, 뭐 하이퍼 스크린.
아, 진짜.
그러니까 이제 중국이 이제 뭐가 뛰면 망둥어가 뛴다고 이제 막 모니터가 왔다 갔다 돌아가고 막, 어, <laughs> 가로 본능 세로 본능 그러면서 또 어떤 사람들은 이제 보고서 야 첨단이 여기 있구나 그러면서 이제 대환장 파티가 막 벌어지고 있는 이 찰나에 현대기아는 여기서 안 벗어나는 거지.
그거 아니야. 음.
그러니까 이게 뭘 의미하냐면 어떤 분들은 그래요. 아니 모니터 달아줘. 왜 안 달아줘? 그 해보고 얘기해. 안 하고서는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지 말고. 아니 여러분들 여기에 들어가는 것보다 한 사 세대는 앞서 있을 거야. 아이패드의 그 엠 원 프로세서, 엠 투 프로세서가.
당연하죠.
더군다나 디스플레이도 미니 엘이디예요.
음.
십이 점 구 인치에. 거기에 들어가 있는 알루미늄 그 절삭공법도 기가 막힌 엄청나게 비싼 씨엔씨로 한 거야.
어디 그뿐이야? 거기 들어가는 통신 모듈, 에스에스디, 메모리 뭐 하나 허접한 게 없어.
그렇죠.
그런데 백만 원밖에 안 해. 아니 그거 사면 되는 걸 그것보다 몇 세대 지나고 훨씬 더 허접한 거를 훨씬 비싸게 자동차에 달아놓고서 바가지 씌우는 걸 왜 좋다 그래?
심지어 그 아이패드나 그런 거 해가다가, 해다가 브이투엘 연결하면 돼요.
아 그러니까.
뭐 게임이 하고 무슨 뭐 플레이스테이션, 플레이스테이션을 넣냐, 플레이스테이션을 여기다 갖다 놔! 그럼 된다고 그냥.
그렇지. 그러면 돼요. 그냥 뭐 그냥 아이패드 써요. 그리고 그리고 봐봐. 여기다가 이제 고정된 상태에서 영화 볼 때 우리가 자동차 있을 때 이러고 쉬나?
네. 아니죠.
뉘, 뉘어놓고 쉬잖아.
뉘어야죠.
그럼 안 보여 또.
그렇죠.
그러면 이러고 봐야 돼 이러고.
그러니까.
그러면 아예 무슨 뭐 이런 썬루프 쪽에다가 달아놓던가.
여기다 달든가. <laughs>
그러니까 뭐 이렇게 해야지.
야, 선바이저 좋네. 방금 딱.
여기다 달면 괜찮지 않아요?
음, 그래요?
그러니까, 와, 그거 괜찮네.
네.
아니 롤러블을 여기다 놓고 롤러블이 이렇게 내려오면 돼.
네. 아니, 롤러볼도 필요 없어요. 이렇게 하면요, 그냥 힌지만 있으면 돼요. 딱.
아니 왜 필요 없어? 그 제조사가 돈 쓰는 건데 뭐 우리가 막 하라 그러면 되지.
아, 뭐, 옵션비를 더 받겠죠.
어. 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모니터 달아주는 거는 그냥 국내 제조사들에게 내 힌트를 하나 드릴게. 달아줘. 근데 비엠더블유하고 벤츠를 엿먹일 수 있는 방법이 있어. 뭐냐면 똑같이 그런 옵션을 놓는 거야.
네.
놓는데 광고도 찍지 말고 영상도 찍지 마. 왜?
음.
그걸 사는 사람들은 옵션이 있는지 없는지를 다 듣고 알아요. 어, 이게 있었네 그런다고.
아.
그러니까 이게 무슨 의미냐면 이거는 광고할 거리도 안 되고 옛날 기술이니까 하도 찾아가지고 우리가 해놓긴 해놨는데 부끄러워서 우리 광고 못하겠다.
광고할 거리도 안 된다. 야.
근데 있어. 우리도. 우리도 해상도 더 좋고 걔들 거보다 심지어 프로세서도 더 빠르고 저장 공간도 더 빵빵하게 넣었어.
음.
이렇게 하고 절대로 싸게 받지 마. 왜? 오티티 프로그램이 작동되는 모니터 시스템이나 피씨 관련된 단말기, 에이피 이런 것들은 원가 계산할 줄 아는 사람은 빠꾸 미루거든. 그러면 아무리 싸게 해도 자동차에 들어가는 부품은 욕먹게 돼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그런 사람들은 어차피 안 사.
그렇죠. <laughs>
돈 원가 계산하는 사람은 절대로 이걸 안 산다고. 누가 사냐면, 아니 자동차 회사에서 했는데 그래도 제네시스의 순정을 사야지 하는 사람들이 사는데, 이런 사람들은 그게 원가가 비싼지 아닌지 잘 몰라요.
당연하죠. 신경도 안 쓰겠죠.
그렇지. 그러니까 비싸게 받으라고. 어차피 가성비 따지는 사람은 안 사기 때문에 적당히 싸게 해줘도 좋은 소리 못 들어. 그러니까 비싸게 해서 실리 챙기고 돈 있는 사람들이 소비하도록 해주고 광고를 하지 마요. 그래서 물어보면 이렇게 대답하라 그래. 이건 광고할 만한 기술은 아니라 편의 기술이라 그냥 저희가 했는데 구태여 광고는 하지 않습니다. 그럼 그걸 광고한 브랜드는 뭐가 되는 거야?
이야. 이야, 그냥, 맥이네, 그냥.
이렇게 가라니까? 그렇지.
와.
비교 광고할 필요 없이 상대방을, 상대방의 경쟁 기업들이 기술 포인트로 자꾸 들어오는 걸 아예 무력화시켜버리라고.
아예 비교조차 할 수 없는 그런 레벨을 <laughs> 만들어버리네요.
우리 현대나 기아는 고객님 이런 기술에 집착하지 않습니다. 어, 이런 것들은 요즘 협력업체에서 얼마든지 만들어주기 때문에 저희가 손을 댈 만한 부분도 아니고요.
아, 요런 거는,
저희는 본질에 신경 쓰기 바쁩니다. 하지만 필요하면 달아드릴게요.
요런 건 잔, 잔재주다.
이렇게 가는 거지. 그렇지.
괜찮네요, 진짜.
무료 컨설팅입니다.
<laughs>
프리. 하지만 no more free. 더 얘기해 줄 수 없어. <laughs> 공짜로 먹으려고 그러면 안 되지.
그렇죠. 자, 따로 연락하셔서 자문을 받으세요.
예, 몇 가지, 요거, 요거는 아주 기본적인 그 프리뷰고 몇 가지 더 있는데 그거는 이제 no more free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BMW 벤츠 뭐가 되는 거야?
그, 그 닭 쫓던 게 <laughs> 지금 쳐다본다고. 그런,
지브이 나인티가 나왔는데 이게 있어요, 모니터가.
음,
카탈로그에 나오는데 음. 광고를 안 해.
아, 그러면 완전 이제 먹은 거죠, 한번.
어. 그러고 나서 이제 엔지니어에게 이제 인트, 이런 영상을 인터뷰를 하나 따라고. 아니, 그 미디어 옵션, 엔터테인먼트 옵션이 있는데 그건 왜 광고를 안 하죠? 그랬더니, 아, 그건 예전 기술이고 그런 거 구현하는 건 어렵지 않아서 그런 거를 광고를 한다라는 거는 저희 회사 방향하고도 안 맞고, 그리고 저희가 정말 가치 있게 보는 컨텐츠는요, 여러분들이 전면 유리나 측면 유리 밖에 보는 그 광경이나 외부의 정보들, 끊임없이 변하는 도로, 이게 사실은 운전자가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될 컨텐츠거든요. 이 컨텐츠를 운전자가 가치 있게 안전하게 잘 활용할 수 있도록 인포메이션 하는 그게 저희가 추구하는 컨텐츠이자 인포테인먼트의 핵심입니다.
야,
이렇게 워딩을 한번 해봐. 그러면은 그걸 보고 벤츠 비엠더블유에서 이 상품 기획했던 사람이 어떻게 될 거야. 얼굴이 빨개지고 손이 벌벌벌벌 떨리겠지.
잘릴 수도 있어요. <laughs>
근데 너무 신사들이야. 그렇게 공격들 안 한다? 나 같으면 그렇게 한다. 사정을 왜 봐줘?
그러니까.
음.